아길에 커피도 마시고 분위기 좋은 북카페가 생겼대요. 우리 거기 가서 커피도 마시고 전도도 할까요?
네, 좋아요.
네, 가요.
Let's go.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닐라 한인연합교회에서 종교 설문지 조사차 나왔습니다.
네.
방해가 되시지 않는다면 잠시만 시간 좀 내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책 읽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어, 도움이 될 만한 간단한 질문만 드릴 테니까 잠시만 시간 좀 내주세요.
네.
저기 어머니 이 지역에 사신 지 몇 년 사셨어요?
한 이 년 정도 살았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 지역을 잘 아시겠네요.
아니요, 제가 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세요? 그러면 어머니 혹시 집 주변에 교회가 있나요?
글쎄요, 제가 워낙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
어머니는 그럼 다른 종교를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특별한 종교는 없고요. 저희 부모님께서 제사를 섬기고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면 어머니는 교회에 나가보고 싶으신 생각은 없으세요?
어, 글쎄요, 부모님이 어, 계시기 때문에 제사 문제가 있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나 생각해 보려고요.
아참, 호심이 깊으시군요. 요즘에는 살아계신 부모님도 잘 모시라 하지 않는데 돌아가신 분의 기일까지 기억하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닙니다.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조상 제사의 의미는 고인의 은덕을 기리고 남아있는 가족이나 형제들의 의를 돈독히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네. 네.
이러한 의식은 기독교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형식을 바꾼다고 해서 내용까지 바뀌는 것은 아니지요.
네.
제가 양복을 입고 있다고 해서 갑자기 서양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독교에서도 고인을 애도하며 추모하는 예식으로 추도 예배를 갖습니다.
네.
성경에서도 이와 같이 부모님을 공경할 것에 대해 자주 강조하고 있지요.
네, 그렇군요. 저는 기독교에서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 돌아가신 부모님께서도 자녀들이 이 다음에 좋은 곳으로 오기를 원하실 겁니다.
네.
선생님, 만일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글쎄요.
아유, 오늘 손님이 좀 많이 와야 될 텐데 걱정이네.
권사님들, 우리 오늘 헤어샵 가서 머리도 만지고 종교 전단지 설문조사도 하고 전도도 할까요?
좋아요. 네, 갑시다.
네.
아, 좀 치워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마닐라 한인연합교회에서 종교 설문지 조사차 나왔습니다. 이,
아, 네.
아, 저는 이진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문장미라고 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신혜숙 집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머리도 하고 원장님한테 간단한 종교 질문 좀 할게요. 시간 좀 내주세요.
아, 네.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원장님, 종교를 갖고 계시나요?
아니요, 별다른 건 없는데요.
아, 그러세요. 교회에는 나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아니요. 저는, 음, 절에도 다녀보고, 그리고 가족들 중에 저에게 부적 준 사람들이 있어서 부적도 지닌 사람이라 괜히 종교를 바꾸면은, 어, 잘못될까봐 두려워서 갈 수가 없어요, 교회를.
아, 네, 그렇군요. 저도 그랬어요. 어, 귀신을 인정하시는 것 보니까 굉장히 영적이시네요.
아유, 뭐.
저도 영생을 얻기 전에는 귀신이 무서워 옷값도 하고 어, 이사를 하는 날에는 꼭 날을 받아서 이사를 하곤 했어요.
네. 전혀 그런 분이 안 같은데요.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신보다도 가장 위대한 신, 모든 신들이 벌벌 떠는 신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난 후 영생을 얻었어요.
아, 네.
그리고 나서 어떤 유익이 있었는가 하면 이사를 할 때 날 받아서 하지 않았더니 이삿짐 센터에서 차도 빨리 오고 서비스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그래요?
무엇보다도 기쁜 것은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천국에서 눈뜰 것을 확신하고 살기 때문이죠.
네.
원장님, 그런데 원장님께서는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신가요?
네. 아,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